130. 흠, 취, 연, 하품, 흠, 모자랄 흠, 이지러질 결, 빠질 결. 기지개 켜며 사람이 하품하는 모양에서 하품, 흠. 또 하품하며 나태하면 능력이 모자라니 모자랄 흠. 또 이지러질 결, 빠질 결. 흠신, 흠신, 흠결, 흠결, 흠석, 흠석. 불취. 입으로 하품하듯 입 벌리고 입김을 부니 불취. 취입, 취입, 취주, 취주, 취타, 취타, 고취, 고취. 연약할 연, 연할 연. 차가 흠집이 잘 나도록 연약하고 연하니 연약할 연, 연할 연. 연약, 연약, 연골, 연골, 유연, 유연.